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조건 어떤 실로 떠도 예쁘고 또 실용성이 많은 그런 가방 하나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사용할 실은 튜브 컬러라는 실이고요. 보통은 튜브사라고들 많이들 말을 합니다. 제가 사용할 코바늘은 5호 코바늘을 사용할 건데요. 뜨는 힘이나 취향에 따라서 3호, 4호, 5호 아무거나 뜨셔도 돼요. 일단 가방을 만들 때 이렇게 만들잖아요. 이 밑둥, 가방 밑에서부터 위로 떠 올라갈 거기 때문에 밑에 원하시는 사이즈만큼 사슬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사슬뜨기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영어 I를 봐주시면 되고요. 사슬뜨기를 원하시는 만큼, 그러니까 가방 밑에 사이즈만큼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떠주세요. 원하시는 사이즈만큼 이렇게 사슬뜨기를 다 해주셨으면 이제 바로 가방 옆으로 올라가 볼 거예요. 옆으로 올라갈 때 짧은뜨기 제가 알려드린 대로면 원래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요. 이 사슬뜨기를 앞에서 보면 이렇게 사슬 모양으로 되어 있고 뒤로 살짝 돌리면 이렇게 올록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그쵸? 이렇게 이거를 정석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짧은뜨기를 떠주시는데 사슬뜨기가 여기가 앞이죠? 살짝 틀어서 뒤에 올록 튀어나온 요 뒷산이라 그러거든요. 이 뒷산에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를 하나 떠주세요. 짧은뜨기를 이렇게 떠주세요. 뒷산에 짧은뜨기를 하나 떠주시고요. 짧은뜨기 하나 더 떠줄게요. 같은 코, 같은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하나 더 떠주시고요. 짧은뜨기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영어 I 보시면 된다는 거 아시죠? 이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 뒷산, 사슬뜨기 겉에 말고 뒤로 돌리면 뒤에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게 있어요. 그 뒷산에 짧은뜨기를 이렇게 떠주세요. 원래 처음에 뒷산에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뒷산에 바늘을 잘 넣어서 차분하게 뒷산에 짧은뜨기를 그 이후부터는 계속 하나의 뒷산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맨 처음에 두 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하나에 하나씩 뒷산 이렇게 보이시죠? 뒷산에 하나에 하나씩, 하나에 하나씩 이렇게 떠보세요. 이렇게 조금 말리는 거는 상관없거든요. 끝까지 한번 이렇게 하나에 하나씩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끝까지 다 떠주셨나요? 끝까지 다 떠주시면 이렇게 시작코는 좀 당겨서 해주시고 끝까지 다 떠주시고 이 마지막 코에서 한 개를 더 넣어줄게요. 마지막에 하나 했잖아요. 마지막에 코 하나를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에 하나 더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하면 한 코에 두 개가 들어갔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서 왔던, 지금 이렇게 쭉 떠서 왔고요. 이 왔던 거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바로 옆에 또 한 코가 있는데 이 한 코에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쪽이랑 마찬가지로 한 코에 두 개가 들어갔고 이제 세 개째 들어간 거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들어가는 공간에 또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한 코에 이렇게 하나씩, 또 그 옆에 코 있죠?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해서 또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해서 왔던 길을 다시 반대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짧은뜨기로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쭈르륵 한번 가보세요. 자, 이렇게 끝까지 와주었는데요. 끝까지 요거서 아까 우리 맨 처음에 두 개로 시작한 부분이 나왔어요. 이 맨 처음에 두 개를 넣었죠? 여기다가 이 같은 코에다가 하나만 넣어줄게요. 하나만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하나 넣어주세요. 짧은뜨기를 하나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짜잔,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막 삐들삐들 말리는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가운데 이렇게 V자가 하나 보일 거예요. 좀 크게. 네, 방금 짧은뜨기 한 곳 바로 앞에 V자가 좀 크게 보여요. 이 V자 두 개를 통과해서 실을 가져와서요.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이렇게. 그렇게 하면 여기는 여기 끝에 세 코, 여기 끝에도 세 코, 이렇게 두 군데가 세 코씩 됐는데요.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 하나 떠주세요. 사슬뜨기 하나 떠주시고 사슬뜨기 한 바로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해주세요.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짧은뜨기 한 이후에 또 그 옆에 V자 있죠? 이 V자 안에 짧은뜨기 들어간다는 거 아시죠? V자 두 개를 동시에 해서 짧은뜨기, 또 그 옆에 V자 짧은뜨기. 가끔씩 한 코에 두 번씩 들어가시는 분들 계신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 구멍 안에 한번 지금 매듭을 방금 했었죠? 짧은뜨기를. 지금 보이시죠? 여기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기로 가야 돼요. 짧은뜨기 하나, 또 방금 여기 했죠? 이 구멍이 있고 구멍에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짧은뜨기 하나, 여기도 짧은뜨기 하나, 이런 식으로 각 코마다 짧은뜨기를 한 번씩 떠주시는데 여기 출발했기 때문에 여기서 출발을 해서 쭉 가서 여기서 턴 해서 다시 또 쭈루루룩 또 오죠? 여기까지 오실 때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끝까지 한 바퀴, 여기 아까 우리 사슬뜨기 하나 했었죠? 여기까지 한번 와보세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떠주었는데요. 여기서 마지막에도 또 짧은뜨기, 또 짧은뜨기 해주면 아까 우리 시작할 때 지금 여기 미세하게 지금 보이시죠? 여기 미세하게 좀 올라가 있잖아요. 기둥코인 사슬코 올라가 있고 이렇게 올라가 있죠? 하지만 이 가방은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빼뜨기 없이 바로 앞에 이제 이 원래 이 꼭지점 이 양쪽 끝부분이 바늘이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아니면 너무 크거나. 이렇게 하나 해줬죠. 이 아까 전에 빼뜨기하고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 하고서 짧은뜨기 했잖아요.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짧은뜨기 바로 옆으로 들어갑니다. 하는 빼뜨기 안 해요. 짧은뜨기. 또 그 바로 옆에 또 짧은뜨기. 이제 무조건 빙글빙글 돌면서 짧은뜨기만 뜨면 돼요. 엄청 쉽죠? 짧은뜨기 기법 하나만으로 만드는 건데 지금 보시면 살살 끝에가 좀 접히고 있죠? 자, 가방의 방향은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렇게 이제 접히는 거, 가방이 이렇게 이제 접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슬슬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게 지금은 쭉 펴져 있잖아요. 한 여기까지도 펴져 있을 거예요. 하지만 뜨면서 늘어나기 때문에 개의치 마시고 이제 무조건 짧은뜨기만 뜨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짧은뜨기, 무조건 짧은뜨기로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주세요. 빼뜨기 하지 않고요. 어차피 저기서 그냥 무시하고 빙글빙글 돌아도 티가 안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깔끔한 가방을 위해서 빼뜨기 없이 무조건 짧은뜨기로만 이렇게 해서 가방을 완성을 하면 돼요. 지금 이렇게 펴져 있지만 나중엔 다 오므라들어요. 일단은 저를 믿고 뜨개질을 뜨시면 됩니다. 이제 짧은뜨기로 빙글빙글 한번 돌아보세요. 자, 이렇게 조금 떠보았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넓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이렇게 반으로 접힐 거니까요. 이 끝부분에서도 이렇게 좀 뭐랄까? 이렇게 뜨는 방향이라고 쳤을 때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도톰하게 만들어주세요. 도톰하게 만들어주시면 뜨개질을 뜨는데 조금 더 편하시거든요. 원래 이 끝부분은 조금 V자가 좀 커 보일 거예요. 처음에는 좀 그래요. 이렇게 해서 뜨시고요. 실의 특성에 따라서는 이렇게 말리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 말리는 거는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넓은 것도 신경 안 써도 돼요. 옆으로 막 넓어진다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돼요. 무조건 짧은뜨기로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높이가 될 때까지 한번 떠보세요. 자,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떠주면 점점점 올라가서 이렇게 납작한 파우치 혹은 크로스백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 돼요. 근데 우리가 빼뜨기 해서 다 올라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또 그 다음 바퀴 돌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계속 돌기만 했잖아요. 그래서 시작이랑 끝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높이가 됐을 때 최대한 안 보이는 이 끝부분에서 마무리를 한번 해줘 볼게요. 그냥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하셔도 되지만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하셔도 되지만 지금 보시면 이 끝에가 좀 뭐랄까 좀 늘어나는, 약간 늘어나요. 그래서 가방에 지퍼를 달았을 때 조금 불편하거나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빼뜨기를 통해서 마무리를 해주는 편이에요. 물론 되돌려뜨기도 있지만 빼뜨기 다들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가방을 원하시는 높이만큼 뜨신 후에 마무리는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 하듯이 넣어서 빼주시고요. 두 개를 이렇게 떠야 되잖아요. 두 개를 뜨지 않고 이 실을 잡지 않고 걸려있는 고리를 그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 그 옆에 코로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나와서 실을 걸지 않고 이거를 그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이게 빼뜨기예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도시면 가방 맨 윗부분 끄트머리가 좀 탄탄해지거든요. 그래서 가장 쉽게 하기에는 빼뜨기가 가장 편하기 때문에 저는 빼뜨기를 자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지고 와서 이렇게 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또 돌아서 여기까지 와보시면 되고요. 좀 알아보기 힘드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빼뜨기를 한 데에는 밑에 이렇게 V자 빼뜨기로 시작한 부분은 하나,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짧은뜨기인 부분은 하나, 두 개 하고 그 밑에 매듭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모양이 다르죠? 그러면 이 상태로 여기까지 한 바퀴 한번 돌아보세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빼뜨기를 떠주었어요. 저는 어디 볼까요? 조금 남았네요. 자, 빼뜨기를 끝까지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빼뜨기 해주고, 사실 한 코 안 한 코, 자, 시작하는 코까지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고요. 마지막에는 그냥 마무리 하셔도 되는데 저는 사슬뜨기 하나 해주고요. 실을 잘라주겠습니다. 실을 잘라서 이거를 쭉 그냥 당기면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제 이 남은 실들을 안쪽에서 왔다 갔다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정리하는 거는 따로 규칙 없이 그냥 막 하면 된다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해주시고 정리를 겉에서 티가 안 나게 안에서 해주세요. 이렇게 풀릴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 하나 하듯이 이렇게 중간에 매듭도 하나 주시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어디 볼까요? 자, 짜잔! 이렇게 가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안감이랑 지퍼를 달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파우치가 되고요. 고리를 달면 가방이 되는 건데요. 안감이나 지퍼는 저는 그냥 동대문이나 집 근처 뜨개방에 맡기는 편이에요. 손바느질 할 줄 몰라서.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울실이나 다른 털실로도 똑같은 방법으로 다양한 느낌이나 다양한 모양을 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응용해서 만들어 보세요.